사랑도 명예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받아서 뜨거운 맹세.
이런 세상을 하루빨리 만들어서 저 아이들에게 그런 희망과 웃음이 끊이지 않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들의 몫이고 역할인데 여전히 그 걸음들이 더뎌지고 있는 것에 대한 좀 아픔과 책임들을 느낍니다. 윤석열은 여전히 자기의 길을 공언하고 있습니다. 부자 감세, 규제 완화를 이야기하고 있고 경제위기 민생 파탄으로 내몰리고 있는 노동자 서민들에 대한 정부와 국가 역할은 일체하지 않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노동자 남은 삼 개월 우리 노동자 민중들의 투쟁으로 윤석열의 정책을 무력화시키고 우리들의 희망과 우리들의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이 길을 열어내냐 못, 못 내느냐에 저는 갈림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역 단결과 연대의 힘으로 윤석열 퇴진광장을 활짝 열자!
이것은.
이천이십사 년 윤석열 퇴진 투쟁의 해, 분노와 절망을 넘어 광장으로 가자!
우리 먼저 우리 서로들이 지난 한 해 혹은 그동안에 열심히 투쟁해온 것들, 우리가 지켜온 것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서로를 위해서 한번 박수를 크게 한번 칩시다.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모으고 어떻게 투쟁하고 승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먼저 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은 죽을 날이 얼마 많이 남은 것 같아요. 많이 남은 것 같으니까 함께 하겠습니다.
붉은 허리띠, 칠천만의 염원이라 부산에서 평양까지 도라산역 기적소리 들어올 날 지을 자신 없으면 긋지나 말지. 백두산을 부여안고 몸부림치건만 니라서 풀어주랴 붉은 허리띠. 한 걸음에 갈 것 같은 저기 저 북정마을 산맥은 어우러져 두 손을 잡고 구름만이 넘나드는 한많은 삼팔선아 붉은 허리띠.
윤석열 정권 퇴진하라!
박수 치면서 노래하겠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지, 지금 가는 길이 왜 이리 버겁기만 한지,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외롭기만 할 때 나의 길을 다시 돌아보곤 해.
그때면 문득 내 옆에 있는 너에게 나의 마음 열어 툭툭 내보이고 싶은데 너도 힘들까봐 다시 마음 감추게 될 때 허전함에 눈물 글썽이곤 해.
나 혼자 이렇게 홀로 걷고 있으면 내 있는 나도 너에게 미안해지는 걸.
누군가 가야 할 길이라면 우리 함께 가자던 너에게 이제 내가 먼저 손을 내밀게. 우리 모두 손을 잡아 이렇게 다 함께 내가 먼저 다가갈게 네가 있는 곳으로. 우리 모두 어깨 토닥 이렇게 다 함께 지쳐있는 너의 맘도 안고 함께 나가자. 우리 모두 손을 잡아 이렇게 다 함께 내가 먼저 다가갈게 네가 있는 곳으로. 우리 모두 어깨 토닥 이렇게 다 함께 지쳐있는 너의 맘도 안고 함께 나가자. 지쳐있는 너의 안고 안고 함께 함께 나가자. 어둠에 찬 안도의 땅 비에 젖은 싸움터에 민중의 해방위에 너와 나 한 목숨 맞춰 노동자도 농민들도 빼앗긴 자 그 누구도 투쟁의 전선으로 나서라 깃발 힘차게. 독재 정권의 저 폭력에 맞서 외세의 순발에 맞서 역사의 다림 속에 외치나니 해방이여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몰아쳐라 민중이여 보아라 힘차게 진군하는 신새벽에 승리의 깃발 춤춘다. 몰아쳐라 민중이여 몰아쳐라 민중이여.
언제나 언제나 함께 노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